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앵그리버드 2고요. 자, 여러분 오늘 앵그리버드 2를 거의 몇 년 만에 다시 해보는 거죠. 자, 여러분 근데 오늘 앵그리버드에서 해볼 컨텐츠가 뭐냐? 바로 스테이지를 깨는 겁니다. 메인스테이지 여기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자, 저는 처음부터 이제 왕이 있는 곳을 깨야죠. 자, 근데 앵그리버드 2 게임을 그냥 계속 그냥 하나하나마다 기물들을 다 깨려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왜냐? 앵그리버드는 머리를 써야 돼요. 그래서 한 번 쏘는데 오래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 때가 한 번쯤은 있어야 좀 플레이를 할 줄 아는 분이에요. 자, 이렇게요. 아, 망했. 좀 잘못했습니다. 자, 그럼 뭐 다시 하면 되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앵그리버드 2는 플레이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앵그리버드 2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를 안 쓰고 그냥 한 기물 한 기물씩 플레이하시는 경우 굉장히 패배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아레나에서 좀 많이 심각해요. 그리고 또 만약에 이런 저처럼 플레이를 하시면 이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좀 머리를 써야 돼요, 이건 솔직히. 제가 웬만해서는 머리 써야 된다는 말을 잘 안 하잖아요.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하죠. 근데 특별히 이건 진짜 제대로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제가 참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젠 이게 아니라 척으로 갑시다. 척은 나무에 좋아가지고 나무가 많은 기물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저보다 좀 더 머리 IQ가 있는 사람들은, 저보다 IQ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안 하고 다른 방법으로 아예 한 방에 다 부시는, 다 끝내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어? 자, 이거 좀 머리를 써야 될 것 같네요. 쪽! 자, 갔죠. 자, 터졌죠? 저만의 좀 작전이 있었어가지고요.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 어? 아니, 근데. 오, 제발, 제발, 깨져라, 깨져라, 깨져라. 제발, 제발, 이번에. 오, 오, 피했다, 피했고요. 어? 뭐야? 뭐가 달라진 거지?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모! 무모! 어? 어, 어? 아니, 아, 이러면 광고 보고 새 무료로 바뀌었습니다. 자, 응? 이걸로 어떻게 애를 물리치라는 거지? 자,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근데 굳이 이건 왜 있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구나. 자, 가보자. 오, 척 있습니다. 척 남았고요. 어떻게 할지 생각이 안 나는데요. 자, 지금 빨리 가줘야 되는데.
오! 물리쳤다! 와! 이게 되네? 자, 어? 잠깐만. 밤은 왜 애가 바뀐 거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돼지까지 물리칠 때까지 한번 가서 끝나는 걸로 할게요. 자, 상자 열고. 자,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308챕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긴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그냥 아이템 하나 써. 이건 한 번에 하기 위해선 애를 흡수해서. 그래, 이게 내가 생각하던 거야. 하지만 나의 작전은 통하질 않았다. 안 돼. 어? 어느 정도 됐습니다. 어? 한 번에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돼지, 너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너 끝장내주겠어. 어? 아니, 솔직히 이거 에바 아니, 솔직히 이거 에바 아니냐고. 아니, 할 건 다 했는데. 할 건 다 했었는데, 피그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게 말이 되냐. 진짜 아깝네. 지금 장애물이 이 정도까지 있네요. 테렌스, 너의 힘을 보여줘. 오! 됐습니다. 테렌스 점수 얻어가고, 그냥 이거 시원하게 얘로 갈게요. 아이템 챙겼는데 또 이거 안 쓰면 낭비 아니겠습니까? 자, 점수 야미하게 얻어줬고, 하지만 이번 건 아쉽게도 점수가 높아야 뭐 어떻게 되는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진짜 아쉽네. 아예 아쉽네. 점수 이 정도였으면 나 진짜 괜찮았을 텐데. 자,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자, 테렌스 많이 갔죠? 잠깐만. 마틸다. 잠깐. 마틸다, 알을, 그렇지. 알을 뿜어, 아니, 알을 뿜어버려야지. 푹! 얘는 누군지 모르겠다. 따따따따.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안 써? 아니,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이런 건 안 쓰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충분히 재능이 있는데 왜 굳이 그냥 써야겠습니까? 아, 잠깐만. 반대였잖아. 아, 진짜 이랬으면 이걸로 안 했지. 자, 그래서 이런 걸 잘 봐야 된다는 건가? 제가 많이 겪었거든요, 그런 걸. 오, 오, 속 시원하게. 테렌스가 많이 부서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돼지도 죽어! 죽었고요. 좀 이건 하드한 것 같은데요? Hard mode. Hard입니다, 하드 진짜. 일단 기물들이 날아갈 게 많이 없네요. 자, 들어가자. 뿜. 아, 이것도 안 되네. 뿜. 아, 진짜. 후, 됐다. 아, 이번 거 좀 어려운데요? 자, 이번 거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이런데도. 할 게 아직 엄청 많아요. 이렇게 했는데도. 자, 일단 새들도 많이 추가해야 돼요. 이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자, 한번 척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실패. 아, 솔직히 이건 많이 어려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를 한번 다시 재도전 해보겠습니다. 아이템 다 착용해. 이번 건 솔직히 머리 많이 써야 돼요. 헛! 자. 오, 지금 많이 부서졌죠? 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오. 자, 마칠다 뿌려주세요. 붕! 자, 이번에도 아이템. 붕! 자, 아이템 있으니까 너무 편해졌죠? 먹어! 붕! 아니었네. 자, 애들 사이즈 높여주고. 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얜 약해도 너무 약해. 자, 레드. 일 잘했죠? 자, 이제 여기에서 제가 실패를 했었죠. 꽉꽉. 오리들, 오리 군단들 와라. 자, 점수 많이 먹어놓은 애가 숫자가 어느 정도 많으니까. 테렌스 가라. 테렌스 파워! 자, 먹어주겠습니다. 호! 호! 아, 진짜 왜 이럴 때만 반대냐고. 푸. 소리 엄청나죠? 제가 소리를 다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실제로는 이거 소리는 안 납니다. 지금 소리 안 난 상태에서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지금 무슨 소린지 잘 모를 겁니다. 근데 전 다 외웠어가지고.
아, 또 그놈의 어려운 스테이지. 아우! 아우! 어려운 스테이지니까 엄청 많겠죠? 어려운 레벨. 이것도 다 착용. 다 죽어! 됐다. 자, 속 시원하게 됐습니다. 아주 속 시원하게. 붐! 아, 아니 왜 자꾸 그쪽으로만 가는 건데. 다른 방향 안 돼? 솔직히 좀 이건. 오, 됐다, 됐다. 이걸 어떻게 할까? 아니다. 자, 이걸 이렇게 해서 붐! 어? 이게 되네? 얘는 그냥 지금 죽어라. 그렇지. 저 역시 머리가 너무 좋아요. 이런 거에, 근데 이걸 보면 엄마 아빠 둘 중에 한 명은 왜 이런 거에 머리를 쓰냐 이럴 것 같은데. 진짜예요. 누가 봐도 진짜일 것 같은 말이에요. 자, 마틸다. 알! 그렇지. 알을 바로 낳아준 마틸다입니다. 폭탄, 그것도 함정, 심지어 페이크. 예, 크게 만들어. 그렇지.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됐죠? 이제 이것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좀 여유 부리면서 머리 안 써줘도 돼요, 지금은. 근데 좀 연습을 해줘야겠죠, 실제로는. 예, 그러니까 머리 좀 쓸게요. 아, 애들이 다 막았어. 자, 테렌스 그 전에, 가기 전에 일단 이런 것도 체크를 좀 해줘야죠. 됐다. 어려움 클리어. 자, 보상도 야무지게 먹어주고요. 자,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필요 없죠. 딱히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테렌스. 자, 테렌스 가야죠. 음. 잠깐만, 솔직히 이거, 아, 이게 안 되네. 붐. 안 됐고. 자, 마칠다. 파워! 그렇지. 됐죠. 솔직히 전 앵그리버드2를 좀 이제 재미있어 합니다. 자, 먹어주고! 아니, 아니, 왜 이러냐고, 나. 방송할 때만 제대로 안 되는 기분이야. 꼭 방송할 때만 운 안 좋게 맨날 잘 안 되고. 아우, 진짜. 자. 아, 이거 언제 다 없어져. 아, 자, 좀 없어질 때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귀찮죠? 좀 멋있게 타이밍 잡아 보겠습니다. 그렇지! 잠깐만, 아니야. 이것보단 적 아니야. 자, 아, 애매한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아니, 진짜 정통으로 됐네. 정통으로 맞았네. 됐다. 아직도 안 됐어? 아니, 아니, 안 해. 지금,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끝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고요. 예, 지금 제가 그쪽 왕까지 갔어야 되는데 왜 안 갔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게 좀 조회된 티켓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게 부족해가지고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형봐. 안녕.